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날씨가 따뜻해서 다육이들 밖으로 나들이 시켰답니다. 녹용도 잘 자라고 있고요. 레티지아도 꽃대가 많이 올라서 제가 약간은 조금 잘라줬습니다. 지금도 몇 개씩 올라오고 있네요. 1월 예쁘죠? 테두리가 핑크색인 게 너무 예뻐요. 블랙탑은 지금 가운데 게 상태가 안 좋거든요. 가에 애기들은 괜찮은데 가운데가 영 조금 상태가 안 좋아갖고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 얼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발디도 햇빛을 못 봐서 웃자라고 있습니다. 자라고사 화분 예쁘죠? 화분 제가 선물 받았는 건데 예쁜 것 같아요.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이고요. 소나무는 생일날 선물 받은 겁니다. 합식했는 다육이들이고요. 옆에 라울 영월이고요. 이것도 합식했는 거고. 연화바위 소로인데요. 조금 상태가 조금 그래도 안 좋네요. 얼마 건강하세요.